안녕하세요. 인포모아입니다. 공이오 월드컵 삼 차 예선 예매 가격을 사전에 파악하고 준비하면 원하는 좌석을 보다 쉽게 확보할 수 있습니다. 저 역시 이천이십삼 년 국가대표 경기에서 예매 시점과 좌석 선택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체감한 경험이 있습니다. 본문에서는 예매 환불 정책부터 좌석 선택, 할인권 적용 유의사항까지 실제 예매에 꼭 필요한 정보를 모두 정리해드립니다. 이천이십사 년 이란전에서 저는 일 등석 A를 노리고 있었지만 이 분 늦게 접속한 바람에 S석을 놓쳤습니다. 반면 지인은 예매 페이지를 미리 열어두고 프리미엄석을 성공적으로 구매했습니다. 또 다른 지인은 할인권을 사용해 이석을 예매했지만 응원석과 인접해 경기 집중이 어려웠다고 하더군요. 결국 좋은 좌석을 예매하기 위해선 타이밍, 준비, 전략이 모두 필요하다는 걸 실감했습니다. 이천이십오 월드컵 삼 차 예선 티켓 예매는 단순한 구매 행위가 아니라 경기 관람의 품질을 좌우하는 중요한 전략입니다. 예매 시점, 할인권 활용, 좌석 위치, 입장 방식까지 하나하나 꼼꼼히 준비하시면 만족도 높은 경험이 될 것입니다.